공부하기가 힘들지, 집중이 좀 잘 안 되지, 엄마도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집중하기 어렵다는 아이의 마음에는 공감을 해주세요. 그게 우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디든 학교의 하유정입니다. 저는 담임을 맡게 되면 아이들과 주기적인 학습 상담을 하는데요. 이때 아이들의 현실적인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그러면 저는 그 아이 수준 범위 안에서 실천 가능한 방법을 제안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아이에게 실천할 적당한 시간을 준 뒤에 그 다음 상담에서 실천해본 소감을 나누고 또 그 다음 계획을 함께 세웁니다. 이건 선생님이라서 가능한 일은 아니고요. 우리 부모님이 내 아이에게 선생님보다 훨씬 더 잘해주실 수 있는 일이에요. 어쨌든 이 학습 상담을 하다 보면 애들이 공부는 하고 싶은데 집중하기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해요. 책상에 앉으면 갑자기 막 물도 마시고 싶고 다시 막 일어나가지고 화장실도 가고 싶고, 그리고 책은 눈을 보고 있는데 머릿속은 아까 하다만 게임이 막 붕붕 떠다닌다는 거예요. 애들이 말하는 이런 고민들 진짜 많거든요. 바로 집중력에 관한 고민이죠. 본인의 그 공부 의지와는 상관없이 심심찮게 떠오르는 딴 생각에 공부 효율이 막 오르지가 않으니까 정작 당사자도 힘든 거예요. 시간은 가. 한 건 없어. 숙제는 아직까지 이만큼 남았어. 애들이 막 공부를 시작할 때는 야심찬 계획을 막 세워가지고 실천을 하려고 하지만 막상 집중이 안 되니까 책 덮어놓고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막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그러다 보면 하루가 다 가 있죠. 뭐 어른도 그렇잖아요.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뭐 허투루 나왔겠어요? 이게요, 사람은요, 누구나 지금 당장의 욕구가 해결되도록, 그 욕구가 우선되도록 다 프로그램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이 집중력의 방해꾼인 거죠. 아, 사람은 원래 그렇다고? 그러면 이해를 해줘야 되겠네. 이러기도 어렵습니다. 왜냐? 이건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는 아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 부모는요, 집중하기 어렵다는 아이의 마음에는 공감을 해주세요. 그게 우선입니다. 아, 공부하기가 힘들지, 집중이 좀 잘 안 되지, 엄마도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어. 1차적으로 이 작업이 완료가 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집중력이 떨어지는 원인을 함께 찾아주세요. 집중력이 떨어지는 원인은요, 크게 외부 요인과 또 내부 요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간단한 집중력이 떨어지는 원인, 일반적인 원인들 제가 쭉 불러드릴 테니까 우리 아이는 어디에 해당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집중력이 떨어지는 외부 요인. 첫째, 책상과 의자의 크기가 체격에 적당한가? 둘째, 의자가 고정되어 있지 않고 바퀴 때문에 쉽게 움직이는가? 셋째, 공부 환경에 잡음, 대화나 뭐 TV 소리 같은 것, 잡음이 있는가? 넷째, 혹시 음악을 들으며 공부를 하는가? 다섯째, 조명의 밝기와 색상이 적당한가? 작은 스탠드 하나쯤 있는가를 묻는 거예요. 여섯째, 핸드폰에서 수시로 알람이 울리는가? 이 핸드폰을 공부 장소에서 분리해 놨는가? 이겁니다. 자, 집중력이 떨어지는 내부 요인. 첫째, 아토피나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가? 애들 내 코 풀고 있으면 머리 아파요. 두 번째, 수시로 딴 생각에 휩싸이는가. 자, 이건 굉장히 다양한 심리적 요인이어서 더 안에 세부 요인이 사실 있긴 해요. 자, 세 번째는 피곤하거나 신체적으로 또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은 일이 있는가. 집중하기 어렵겠죠. 자, 네 번째, 공부 흥미가 감소했거나 특정 과목이 본인 수준보다 너무 어려운가. 자, 우리 아이가 집중을 잘 하지 못하고 주의가 분산되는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이를 둘러싼 외부 환경에 있기도 하고요. 아이 내부에 있기도 하죠. 유독 소리와 빛에 민감한 아이는 아닌지, 책상이나 의자와 같은 가구들이 아이랑 체격이 맞는지, 공부방에 각종 유혹거리는 넘쳐나는 건 아닌지, 핸드폰은 공부 장소에서 분리되어 있는지, 또는 각종 알람을 꺼놓는 방법도 있겠죠. 그것보다는 분리가 더 확실한 방법이지만 시도 때도 오는 그런 각종 알람들 굉장한 방해 요소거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심리적 그리고 신체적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해 요인들이 많이 생겨요. 조금 전에 했던 게임이 자꾸 생각나는 거, 또 나중에 저녁에 뭘 먹을지 생각하는 거, 이런 딴 생각도 굉장한 방해 요소. 비염이 있어가지고 내 콧물 흘리고 있으면 공부에 집중하기 어렵겠죠. 어쨌든 이런 각종 여러 가지 원인들을 한번 살펴보시고 어떤 원인에 의해서 집중력이 깨지는지 이걸 우리 아이와 함께 살펴보세요. 적어가면서요. 그러면 훨씬 더 명료해집니다. 나는 외부적인 요인이 조금 더 큰 문제인지 아니면 조금 결합되어 있는지, 그러다 보면 조금 더 눈에 들어오는 것들이 좀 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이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제거해 나가야 되겠죠. 만약에 집중력을 방해하는 요인이 외부에 있다면 그때 해결책은 굉장히 간단 명료하죠. 방해 요소를 멀리하거나 제한하거나 또는 우리 아이한테 딱 맞추면 되겠죠. 하지만 이게 말이 쉽지 실천이 어렵다는 게 문제입니다. 조명이나 뭐 책상이나 의자처럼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거면 돈을 쓰면 되겠죠. 하지만 돈으로 해결되지 않는 그 몇 가지 어려운 요인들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다양한 공부 장소를 경험시켜 주세요. 애들에 따라서요, 집중이 잘 되는 장소가 다릅니다. 혹시 공부방만 딱 고집을 하고 있었다면 거실에다가 멍석을 쫙 깔아 봐주세요. 식탁에 둘러앉아서 공부할 수도 있고, 또 어떤 날은 좌식 테이블 이렇게 갖춰도 되겠죠. 상다리 쫙 펼쳐가지고 거기서도 공부해 볼 수 있죠. 또 같은 공부방이라도 책상 배치를 달리해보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집에선 도저히 집중하기 어려워, 그런 날 있잖아요. 그런 날은 공부할 책 잔뜩 싸가지고 동네 도서관 가도 되겠죠. 출장 가면 됩니다. 요즘 스터디 카페도 잘 돼 있잖아요. 여기저기 막 둘러봐도 공부하는 사람들만 눈에 띈다면 책을 펴고 있는 그 모습이 가장 자연스러운 모습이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 환경에 녹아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진하게 몰입했던 기억을 그 장소에다가 남겨두는 거예요. 딱 한 장소만.
공부방만, 이런 편견만 버린다면 공부할 곳은 널려 있습니다. 특히 핸드폰 본다고 뭐 유튜브도 수시로 켰다가 껐다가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내 인스타 릴스만 보고 있어, 공부를 하다가. 이런 아이들도 공부 장소를 바꿔보는 것, 옆 사람도 공부해, 요 사람도 공부해, 이런 곳, 이렇게 장소를 바꿔보거나 가장 바람직한 건 공부할 때는 핸드폰을 분리해두는 그런 규칙을 세워두는 거예요. 이런 방해 요소들은 무조건 관리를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학습 방해 요소 차단하기. 공부할 때 핸드폰 계속 보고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아이들 있죠. 무조건 분리시켜야 됩니다. 공부할 때만이라도요. 공부 아이가 30분만 한다면 그 30분 동안은 핸드폰 없이 해야 됩니다. 또 TV가 방해 요소인 집도 있어요. 하루 종일 틀어놓는 집도 있어요. 그러면 온 가족이 큰 결심을 해야 되겠죠. TV가 있는 장소 옮기고 온 가족이 함께 규칙적이고 절도 있게 TV를 시청하는 그런 규칙 만들어야 합니다. 아니, 가족들은 아는 형님 막 보면서 막 웃고 있는데 아이한테는 들어가서 숙제하고 있어. 이거 너무 가혹하죠. 잔인합니다. 아이의 인내심 테스트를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우리 어른들도 힘들 거잖아요. 스스로 통제하기 어려운 요인들은 물리적으로 분리해야 합니다. 아예 못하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예 못 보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단순히 시간과 공간만 분리해 두는 거예요. 잘 설득해 보세요. 제가 이 설득하는 과정은 한 지지난 영상쯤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거절하는 법을 잘 가르쳐 주세요. 아이가 지혜롭게 거절할 줄 알아야 외부 상황에 계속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적절하게 거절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여러 가지 외부 요인 중에 친구 요인이 굉장히 큰 아이들이 있어요. 이때는 적절하게 거절하는 법을 익혀서 우선순위에 중요한 일, 이것부터 딱 수행해 놓은 뒤에 그 다음에 놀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혹시 내 아이가 먼저 놀기를 주도하는 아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이거 마냥 풀어놓을 일만은 아니겠죠. 넘으면 안 되는 선을 확실히 정해주세요. 그리고 놀기 위해 지켜야 할 것들도 명확히 해둬야 되겠죠. 아이와 이야기를 할 때는 노는 것은 허락하지만 지켜야 할 그 선 안에서 그렇게 노는 것을 허락하는 거라고요. 아이는 분명히 어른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자, 그렇다면 집중력 방해 요소가 내부에 있다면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내부 요인이라는 건 아이가 100명이면 100가지의 어려움이 사실 있어요. 즉 이게 건강상의 문제인지 스트레스인지 특정 과목의 적성이 좀 떨어진다든지 본인 수준과 학습 수준이 너무 다르다든지 기타 등등의 요인들은 우리 부모님이 잘 파악을 해 두셔야 되는데요. 그 다음에 이런 원론적인 원인들이 다 파악이 되고 나면 개별적인 지원들을 좀 잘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것과 관련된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트레이닝법은 그 다음 영상에서 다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딱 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요. 제가 어떤 사설에서 봤는데요. 그 사설을 쓴 분께서 어디 동물원에 가셨나 봐요. 엄청 추운 날이었는데 어떤 백호 한 마리가 큰 바위 위에서 엄청 멋지게 딱 포즈를 취하고 있더래요. 하얀 입김을 막 뿜으면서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게 너무 멋져가지고 막 사진을 막 찍었던 거예요. 아니, 이 관람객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멋진 포즈를 취해주는 저 호랑이는 뭔가 특별한 훈련을 받았나 싶어가지고 가이드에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가이드가 뭐라고 했냐면, 훈련 같은 건 당연히 없죠. 그런데 비법이 하나 있었대요. 그 바위가요, 열선이 깔려 있었대요. 그 사람들이 찍기 좋을 만한 그런 위치로요. 훈련이 아니라 환경이었다는 거예요. 행동은 누가 막 억지로 말로 막 시킨다고 해서 잘 바뀌진 않아요. 아이가 막 집중해서 공부를 했으면 한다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공부해 공부해 하고 강요할 게 아니라 그런 환경부터 마련해 주는 거죠. 결국은 또 부모님의 역할을 제가 강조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 다음 영상은 미리 말씀드렸듯이 우리 아이들의 집중력을 높이는 실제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 9가지를 소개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